자, 아무튼 앞으로는요, 네, 이렇게 최저임금이 계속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의 건설업 분양가는요, 낮아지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분양가가 낮아지기가 어려운 구조인데, 자, 지금 당국 대출 자제령에 부동산 PF 직격탄, 시행사 줄도선 공포 뭐 이런 게 나오잖아요. 앞으로 건설사가 쉽게 아파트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어렵습니다. 자금의 회전이 위축이 되고 금융이 제대로 여러분 돈맥 경환하잖아요. 네. 제대로 구실을 하지 못하면요, 아파트 짓지 못하는 게 어느 순간에는요, 공급 부족으로 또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파트가 공급이 안 돼요. 서서히 입주 물량이 감소하면 뭐가 상승하죠? 전세가가 상승합니다. 입주 물량이 감소하면요. 왜? 사람들은 입주 물량 감소가 결국 부동산 가격이 오를 수 있도록 그 에너지가 쌓이는 걸 잘 몰라요. 100명 중에 0.05명만 부동산에 관심 갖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나머지 99.95명은요, 관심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입주 물량이 감소하는 건요, 하락이 점점 진정은 되는 건데 옆으로 계속 횡보한다는 말과도 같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현상, 우리 같은 투자자는요, 미래를 보고 베팅하지만요, 미래를 보죠. 근데 대부분의 99.95명은요, 현재를 보고 내가 어떤 길로 갈지 베팅한다는 거예요. 99.95명 중에 여러분 대부분은요, 지금 이런 시기를 thank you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집값 더 떨어질 것 같다. 집은 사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전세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전세가 올라간다니까요. 왜? 전세를 몰리니까요. 근데 금리가 뭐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진다 생각해보세요. 추세가 이제 금리 인하입니다. 추세가 금리 인하라고요. 주택담보대출 받는 금액 더 늘어나겠죠. 사람들이 더 많이 받으려 하겠죠. 왜? 금리가 인하됐으니까요. 그리고 앞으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요. 그러면 사람들은요, 전세를 더 줘서라도 좀 더 좋은 곳을 또 사고 싶어 하겠죠. 왜? 전세가는 올랐지만 전세자금 대출로 인해서 금리가 싸니까요. 대출 이자가 저렴하니까 전세로 몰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지금 현재 50% 되는 게 55%, 60% 되면서 추세가 상승한다 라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한 번의 이야기 나올 거예요. 갭투자 전성시대. 갭투자 전성시대라는 문구가 나오면요, 여러분들이 아마 매수하기가 정말 어려울 거예요. 왜요? 그 뉴스가 나온 뒤에는요, 이미 가격대는 올라간 거예요. 네. 좋은 건 다 올라갔어요. 네. 별로 시답지 않은 것들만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 이겁니다. 오늘 제목 PF 폭탄 시행사 줄도산 위기 부동산 난리 났네요. 네, 이런 위기 속에도 우리는 매매를 해야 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부동산 매매는요, 올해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근데 올해가 벌써 반년이 흘렀네요. 제 말 듣지 않고, 네, 그냥 버텼는데 반년이 흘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태사님께서 조쌤 1억 이상 법인 취득세는 한 채 얼마일까요? 1억 이상이요? 법인이 취득하면 12.4예요. 네. 자, 부장기님께서 지금 현재 다주택자이면 내년에 취득세 중과가 풀리게 되면 취득세 중과 면제해 줄 거예요. 취득세 중과 전면 해제를 해주지 않겠습니까? 네. 취득세 중과 풀리면은 취득세 중과 면제됩니다. 네. 에일님 반갑습니다. 서문자님 반갑습니다. 네. 라피타님 반갑습니다. 자동차 공장은 테슬라식으로 갈등한다. 아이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아이오님, 부산 부동산 반등 시작된 듯 하네요. 거래량 그리고 거래 금액 보고 말하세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동포아재님하고 반대로 이야기하시는데요. 네. 반등은 네. 일시적인 반등, 네. 일시적인 반등이라 생각하고요. 부산 부동산이 생각보다 싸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거예요. 여러분, 투자는요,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곳에 우리가 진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곳. 근데 왕년에 대구가 부산보다 비쌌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부산이 압도적으로 비싸요. 그러면 부산이요, 매수해야 됩니까? 투자를 해야 돼요? 하지 마세요. 왜? 비싸니까요. 추후에 부산에 압도적으로 저렴한 구간이 온다. 그때 되면 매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 시점은요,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정님 반갑습니다. 자, 레옹님 반갑고요. 이진희님 반갑습니다. 임성민님 반갑습니다. 녹차님 반갑습니다. 네, 녹차님 오랜만에 생방 들어오시군요. 네, 감사합니다. 아, 녹차님 매수하셨죠? 네, 매수하셨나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자, 태사님께서 여러 채 살 기회죠. 이렇게 하셨고요. 네. 조스님 반갑습니다. 인사 안 하신 분이 계신가요? 자, 한번 뉴스 하나 읽고 갈까요? 네. 당국 대출 자제령에 부동산 PF 직격탄, 시행사 줄도산 공포라고 합니다. 자, 금융당국이 최근 저축은행 등 금융권의 토지담보대출과 프로젝트 파이낸싱이죠. 네, 대출 자제령을 내린 것으로 확인됐다. 업계에서는 부동산 대출 규제로 연내 시행사 10곳 중 8곳이 도산할 수 있다는 공포가 확산하고 있다. 금융시장 위축으로 제때 착공하지 못하는 아파트 사업장이 급증해 2, 3년 뒤 입주 대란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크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요, 자, 2, 3년 뒤 입주 대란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새마을금고도 난리인데요. 네. 새마을금고 자체가 전체가 부실하다는 게 아니겠죠. 오늘 보니까 본인이 예금을 해제를, 부동산이 통폐합되면요. 부동산이 안 나죠. 새마을금고가 병합되면은 거기에 따른 예금 해제되고 이자는 바로바로, 네, 해제되기 전으로, 네, 쳐서 주겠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안심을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연내 시행사 10곳 중 8곳은 부도날 것. 네. 그래요? 부도하나요? 좀 막지 않을까요? 이런 거 부도나는 거? 근데 부도난다. 네. 시행사의 대부분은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아파트를 가장 많이 짓는 곳이 어디예요? 바로 서울 수도권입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사고가 나서 대한민국의 금융이 위기가 온다. 그러면 서울 수도권 정말 매력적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혹시 질문사항 혹시 있으신가요? 질문 있으시면 답을 주세요. 질문 주세요. 답을 달라네. <laughs> 죄송합니다. 미분양 관리지역 벗어나는 대구 수성구입니다. 자, 미분양 비율이 2% 밑돌아 제외예요. 지방 분양시장이 회복세로 돌아서며 대표적인 미분양 지역으로 분류되었던 대구 수성구가 미분양 관리 지역에서 제외된다. 자, 6일 허그, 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대구 수성구는 오는 10일부터 미분양 관리 지역에서 해제된다. 앞서 수성구는 지난 2월부터 미분양 가구가 급증하며 중구와 남구와 함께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묶였다. 그러나 최근 쌓였던 미분양 물량이 일부 해소되며 관리 지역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이렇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간에 대구는요, 이제 대구는 바닥을 찍었고요. 네. 지하실을 일단 팠고, 네, 지하실에서 이제 1층으로 꾸물꾸물 올라가려고 하는데 올해 37,000세대, 이제 절반이 지났고요. 자, 내년에 또 24,000세대가 입주합니다. 네, 결국은 매우 매우 힘들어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당장 반등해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입주한 아파트인데, 네, 상업지역에 위치하지 않고, 네, 주거지역에 위치한 그런 아파트를 투자하는 걸 참 고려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자, 상단에 제가 고정시킨 댓글이 있어요. 댓글 보시면은 지금 7월 대구 부동산 투자 오프라인 강의가 7월 22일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 현재 두 자리가 비었어요. 두 자리가 비었는데 블로그에 저기 댓글로 저 신청합니다. 그리고 입금 신청합니다 달아주시고 형식에 맞게끔 신청하시고, 네, 입금을 하시면은 신청 확인 답글을 제가 달아드릴 거고요. 그렇게 달아주시면요, 제가 카카오 오픈 채팅방 강의 저기 신청하신 분들에게 소통 장소를 소통하고 안내를 할, 예, 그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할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요, 7월 20일 강의 때 목차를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1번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자기소개, 네. 제 자기소개를 할 거고요. 네, 주슨생은 어떤 사람인가, 네. 어디서 살고, 네, 몇 살이고, 이런 것들.
주슨생 개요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고요. 두 번째, 대구 부동산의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골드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카테고리를 내놨던 그 지표가 되었던 아파트들이 어떻게 흘러왔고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 이야기를 드릴 거고, 3번, 그래서 주슨생은 뭘 샀는지, 투자에 대해서 오랜 경험이 있는 주슨생은 무엇을 투자를 했는지 이걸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향후 대구 이후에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어떤 지역을 들어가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의료는 25만원인데요. 여러분 절대 아깝지 않도록 여러분 충분히 1시간 동안 바짝 여러분 강의를 하고 남은 1시간 동안 적극적인 소통을 할 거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리님께서 오프라인 강의 듣고 매수에 늦지 않나요? 늦은 지역이 있고요. 늦지 않은 지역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강의까지 16일 남았기 때문에 저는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MIS님, 김포가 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포, 네, 괜찮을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맙시다. 네. 자, 오늘 방송 30분 정도 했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방송에 들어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자, 멤버십 홍보 좀 하겠습니다. 제 멤버십은요, 월 4,990원에 매주 토요일 밤 10시 멤버십 전용 라이브 방송합니다. 자, 이번 주요 멤버십 방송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대구 투자 본격적으로 해야 됩니다. 네, 카카오 스터디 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고요. 대구 투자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골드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면 누구나 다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자님 벌써 귀국하신 지 6개월이나 지났습니다. 아, 귀국하신 지 6개월인가요? 한국에 귀국하신 지가 6개월이 지났죠. 2월에 한국에 오셨던 것 같은데 시간이 그만큼 빠릅니다. 네, 아무튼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대구 부동산 잘 한번 분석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재테크 주슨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